유영혁 선수 꼭 이겨주세요. 화이팅!
문호준 브이팔 화이팅!
인디고가 완전히 이겼을 때는 진짜 다시 한번 문호준의 복귀와 더불어서 막강한 한 팀이 또 탄생하는 그 장면을 또 함께하지 않을까.
문호준이랑 유영혁이랑 만약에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면 유영혁이 이긴다는 얘기야.
솔직히 느낌이 안 좋아.
아, 그러면 하지 마. 형 혼자만 생각하고 있으라니까?
아, 이거는 호준이 실력보다 운이 너무 많이 좋아되니까. 맞아. 그래픽 때문에 빨리는 것 때문에.
그 운이 나한테 있을 거야.
아,
괜찮아? 아, 괜찮던데?
그거 몸 안 좋아?
아, 몇이라고요? 잡히지 않았어. 겁나 잘해, 안 잡혀. 오십팔 초 사. 되게 잘 찍었어. 대단한 것 같아.
아, 높이 편하게.
이미 끝났어. 아, 이기자.
고생했어, 연습하느라.
진짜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딱 둘 중에 하나잖아. 이러고 있을지, 아! 이러고 있을지.
긴장하지 마. 지금 마인드 컨트롤 중에 건들지 마.
알았어.
잘하고 있어.
진짜 페인트 빨간 거 껴봐.
왜요?
차 색깔이 파래. 잘못 보면 전대웅인 줄 알 것 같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 차만 보일 때도 있잖아.
근데 이거 너무 크다 이게. 이게 그쵸? 바꿔줘. 뭐 디스크 걸린 것 같아.
아, 그쪽 하지 마 이제.
앞머리 필수. 카팅드 박스 나오고.
혼자 머리 그거 안 해, 머리? 머리 빗는 거? 어? 머리 빗는 거 안 해?
소리할 거 안 한다.
이걸 몇 도로 해야지 잘생겨지냐?
솔직히 한번 더 하자.
데모야, 데모.
데모 한번
데모 가자, 데모.
자,
대형이 사고 내놨어. 대형이 날렸다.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아, 큰거 걸렸어.
나 일 등 할게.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쁘게 말한다. 나이스, 나이스. 그렇게 안 갈려, 내가 할게.
고생했어. 가자.
나이스!
형제야. 형제야.
잘했어. 완전 잘했어.
아 뭐야, 초반 어떻게 된 거야?
아, 초반 씨. 다 날아갔어 앞에.
초반에 우리 팀 다 뒤에 있어, 다 뒤에.
집중해봐.
파이팅. 초반에 초반에 쓰지 말자. 파이팅. 밀어, 밀어, 밀어.
호준아?
밀어줘. 밀어줄게.
밀어줘?
어, 밀어줘.
타서 좋아. 나 갈게.
야, 성현아 먼저 갈게.
알았어, 가.
호준이 가봐.
이겼다.
가봐.
돌려서요.
아, 생겼다.
가자.
진짜 잡을게요.
괜찮아, 가자. 이대로 가야 돼. 이대로 가면 이긴다.
작업 안 해도 돼?
죽였어! 둘 다 죽였어!
가자, 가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둘 다 죽였어!
아, 이, 이겼다!
이겼어!
아,
다시야.
아, 얘가 잘했네.
아니, 대용이 형이 잘했어. 진짜 대용이
나 혹시나 해서 둘 다 죽었어 지금.
진짜 이거 잡자. 막판이다.
아, 근데 유영이 형 몸싸움 못하진 않네.
대용이 잘해?
잘하네.
야, 얘가 불안하게 잘해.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내가 대표 날랐는데.
그래, 알았어. 화이팅.
역전 가자.
가자.
연습한 대로 가자.
대용 가. 인.
다운. 아, 혼자 알았어. 상황 빠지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갈게.
봐봐.
진영이 돌렸어.
정진이 형 박았어.
제가 잡아볼게요. 제가 잡아볼게요.
알았어. 너가 해. 거리해줄게.
이상호출도 있어.
따라 봐봐. 무리 안 해, 무리 안 해. 나 꼴등 유지야.
밑에가 칠 하나 묶어서.
그 뒤에 석인이야, 삼으로.
나이스! 가자. 거리 유지, 거리 유지.
가자.
가, 일 등 가, 그대로 가, 그대로.
나이스! 야! 너희들 멋쟁이냐, 멋쟁이?
야, 이제 여기 아이템 이겨줄게. 야,
나이스!
팀전 잡아줘. 아이템 잡아줘. 내가 이겨줄게.
진짜 이겨줄게.
아, 진짜 이겨줄게. 팀전만 잡아줘.
진영이만 많이 쏠자 일단.
진영이 형 더 말려. 승태야. 점프대 이렇게 뛸 때 있잖아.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도 항미 같은 거 챙겨가서 쏙 쏴봐. 그럼 천사 아니면 쉴드는 빼거든.
아. 일, 이, 어? 야. 다 흥미로 조질라고. 좀 다 빼려고. 검색이네. 다 불러야겠다.
괜찮아, 나 당황할 거야.
진짜 이해가 갔네.
아니야, 몰라. 집중해야 돼. 어, 진짜 흐름 싸움이야. 여기서 주면 안 돼. 그냥 쭉쭉 가야 돼.
우리 스피드 이긴 거 지우고 이거 스피드 졌다 생각하고 이기자. 이거
목숨 걸고 가자. 목숨 걸고. 어?
여가 템 세 개 먹으면 안 된다.
네.
머릿속에 있어도.
실수로 반칙하면 안 돼?
들어와서 들어와.
실수로
다 먼저 들어와. 칠 네 개.
칠, 칠, 칠.
끝!
나이스 나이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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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먹어봐.
차 돌렸다.
먹으면 바로.
빨리 말, 빨리 말.
있어. 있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불 뽑다가 놔!
어떻게 이겼어?
야!
나이스.
나이스!
삼 대 삼이야?
어, 동점. 아, 이거 이기면 끝나 우승이다.
내가 삼만 안 붙어도 끝났는데, 그치?
왜 어떻게 됐냐?
치웠어 마지막에.
와.
형이 빨, 빨리 빨리 좀 다시 알 이라고 바로 알쳤어.
그냥 알치지 말고 그냥 그냥 가게 하지.
그냥 갈걸. 그냥 갈걸. 아니 없었어. 나 사이렌 해갖고 난 성경 걸렸잖아.
아, 와, 승태 감동 감동이다.
와, 진짜 감동이다, 그치?
일단 일단 이기고 얘기하자, 이기고.
근데 지도 이기고 놀랐어.
너 이긴지 몰랐지? 바로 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심해.
너무 쳤다, 좀만
출발했습니다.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솔라이팅 지구가 이기면 에이스 결정전 가는 거고요. 팀 백육이
또 가자.
쏴, 쏴. 빠, 야, 빠, 빠, 여기.
야, 하나, 야, 하나, 야, 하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호준아, 좀만 버텨줘.
나 못 가. 영영 뛰었어?
형 따라가도 되냐?
있어, 있어요.
어, 따라와, 따라와.
있어, 뻑 갔어.
우주.
대영아 투탱.
이은택이 가로질러서 이은택
대기, 우주 대기.
호준아.
어? 나 템 없어.
먹으면 바로 해.
나 자석이야.
두탱 빨아.
우주 들어갔어. 둘 다 들어갔어. 둘 다 들어갔어.
빨리 말, 빨리 말.
이겼다! 애교 가자. 우주 둘 다 들어갔어.
가자. 애교 가자.
아, 이겨줄게, 이겨줄게, 이겨줄게. 진짜 이겨줄게.
아. 파이팅 해야게.
너의 영역이야.
야, 스파이크 나갔어?
나갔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편하게.
와, 아이템 다 쓰냐. 와, 진짜.
옆에다 치워줘, 주원아, 저기. 호준이 여기 주변에. 아, 저기, 저기.
출발했습니다. 수도 없이 달려봤고 수도 없이 시뮬레이션 해봤던 트랙일 겁니다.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돌아야 됩니다. 끝까지 치열한 장면 별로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
트랙 같은 경우는 라인 자체를 넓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내가 라인을 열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좁힐 수도 있고
못하도록 라인을 완벽하게 앞쪽에서 막아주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번에 다리 지나고 나서 꺾는 순간 승부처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쳐줍니다. 안쪽으로 파고들 거예요, 그런지.
자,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빌드가 갈린 상황이어서
아직 모릅니다.
자, 자 괜찮아. 자, 오성이가 오로
자, 유영혁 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오늘 유영혁이라면 오늘 유영혁이라면
자, 한 번 더 걷고.
차이나요. 조스에서 차이나요.
유영혁 유영혁 이겼어. 왜? 발동.
어? 피니시가 한번 돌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수고했다. 혼자 수고했어.
아, 아.
야, 너 완전 황제야 황제. 와, 너 대박. 유영혁 대박 대박.
여러분 나가서 나가서 트로피 들 거예요, 트로피.